여러분, 저 오늘 워터밤 갑니다. 75kg의 워터밤. 2주 동안 7kg 감량했거든요. 일어나자마자 카메라 켜고 진짜 눈은 또 왜 저렇게 뜨는 거야? 체중계 바로 올라갔습니다. 69.3, 75kg였는데 2주 동안 6kg 정도 감량. 찐팬.
진짜 징겨지.
로션부터 다시 바르고 스타트!
속눈썹 파마를 한번 갈 수 있어.
가르쳐 주신다고요?
여기서 속눈썹 파마 손님 좀 봐주라고. <laughs> 알바하는 거지 뭐.
좋은데요? <laughs>
엄빠 둘이서 지금 유치원 등교시키기 직전.
잠깐만. 이거 한 번만.
네.
그거 살려요? 살린 적도 있어요 혹시?
난징처럼 점도 한번 살려보고 원장님 치트키인 속눈썹 붙이기 타임.
오.
애교살 음영도 그려주고 언더 마스카라까지 해준 다음 짜잔! 속눈썹 자랑 타임.
그 와중에 혈관밖에 안 보여. 미치겠네. <laughs> 오늘따라 왜 이렇게 혈관이 많이 보이는 거 아닌가?
아니 오늘날 그러니까요. 나 솔직히 나 진짜 아니 내 메이크업 실력이 향상되는 것 같아 너를 하면서.
오늘 역대급이에요.
이 모델이 좋아야지 향상돼요.
그냥 다이어트를 해올게요.
아니, 괜찮아요. 깎는 맛이 있어요.
<laughs>
저는 이렇게 깎는 거.
견적 얼마 나왔죠?
<laughs> 견적이 지금 계산기 좀 두드려 볼게요.
<laughs>
이렇게 코쉐딩까지 마무리해주면
오늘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.
나도
기분이 너무 좋아졌어요.
잠 못 자도 괜찮아.
<laughs>
벌레 지옥에 빠졌었어도 괜찮아.
아니 제가 전날 밤에 등화 채집이란 걸 했거든요. 죽는 줄 알았습니다.
이렇게 해서
무슨 <laughs> 그러니까 갑자기 오셔서.
그러면 이렇게 해서 뒤에 이제 우수리 떼고, 그리고 이렇게 맞춰줄 테니까 오늘 여기서 해.
근데 우수리가 뭐예요? <laughs>
야심작이니까 딴 데 가봐야.
진짜 여기까지 했어. 여기까지 꽉 차게 했어.
그럼
했어.
우수리가 뭐예요? <laughs> 우수리?
몇 빼고 몇 천 이런 거.
아, 짤짤이.
난 정말 이거 편집하면 웃기겠다.
네, 지금 웃고 있습니다.
<laughs> 예나 현정이 딸이에요. <laughs>
그렇지. 음악 딱 BGM 깔면서.
내 너는 말만 나서.
<laughs> 그렇지. 안 만났으면 됐는데 왜 만나가지고. 사람들이 기대도 안 하고.
저 잘난 척하는 거 좀 찍어줘.
두 분은 사이 좋으신 부부십니다.
진짜 큰일 났다. 좀 못해야 사람들이 좀 기대도 안 하는데.
에라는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그거 같은데요? <laughs>
어떡해, 진짜 너무 잘해.
근데 꼭 쥐어보고 싶지 않아.
이미 몇 번 쥐어 박으셨을 것 같은데요?
많이 많이 말았지.
<laughs>
이렇게 머리까지 완성해주고 마무리로 다시 점 한번 찍어주면
어우, 야, 오늘 너무 예쁘다, 너 진짜 근데.
원장님 진짜 잘 나와요. 쇄골까지 완벽하게.
나 거기 무대 올라가는 가수보다 네가 더 예쁠 것 같아, 솔직히.
<laughs> 저 욕먹어요.
솔직히 권은비보다 더 예쁘.
저 매장당해요.
그건 안 들어갔지?
<laughs>
그 정도 내가 열심히 해줬다.
진짜 진짜 마무리로 픽서까지 뿌려주면 이렇게런 메이크업이 완성이 됩니다. 차에 타서 신나서 계속 영상을 찍었다는 진짜 내 인생 메이크업이었거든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
아니 니는 안 꾸몄는데 왜? <laughs> 그래서 이쁜 것들은 꼭 들어가기 전에 사진을 찍고 들어가야 돼. 아니 아무도 우리한테 어딘지 가르쳐줬으면, 아니 안 물어봤으니까 안 가르쳐줬겠지. 노란 총 갖고 싶어요 나도. 여기서 어디다 막았네? 아니 근데 분명 야외였는데?
근데 중요한 건 길을 못 찾았어. 이들의 운명은 워터밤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?
그런 거 같아.
다음 영상에서 봐요.